아, 차를 안 만지면은 난리 나는 거죠. 이제 쉬었을 때 이쪽 차가 죽어요. 아, 아 근데 여기를 못 오는구나. 여기까지 딱 올 수 있는 자리였으면 좋았는데 이제 마가 빠져도 나중에 여기를 지킬 수 있으니까. 근데 공교롭게도 이 상이 딱 잡아주고 있어요. 자, 일단은 귀마 대 귀마에서 첫수 상대분 잘 두셨고요. 저도 찾기를 열고 정형 포진을 둬볼까요? 아니면 아, 요 오, 오, 오므리는 포진을 한번 더 보죠. 요거 오므리는 포진을, 어? 이게 뭐야? 상 나오는 건 뭐죠? 아, 약간 변칙적으로 두시네요. 일단 뭐 중앙으로 포 넘기고 넘길 거예요? 이쪽으로? 음, 이수를 저건데 이수는 거의 스톡피쉬 두시는 것처럼 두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상이 나간다, 잡는다, 상이 나가면은 올린다. 애매하네. 자, 일단은 뭐 수비적으로 둘게요. 제 차가 찾기를 약간 봉쇄될 것 같긴 해요. 아닌데 더 좋은 수 없나? 차, 상이 나간다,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가 핵심인데. 아, 일단 굴복을 해야겠네요. 이거 아, 하기 싫은데 하고 넘기거나 뭐 상이 나올, 나오려고 중앙에 나오거나 할 것 같아요. 찾기를 열면은 일단 차가 나가야 되고, 왜냐하면 상 나와서 양득할 거니까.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상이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내가 나가서 나가면은 포로 여기 양득해서 포가 여기 있을 때 때리고, 좋아요. 그냥 상이 나가도 될 것 같아. 그냥 느낌상, 감각상. 양득을 하고 나면은 마찬가지죠. 여기서 때린다, 때린다, 먹는다, 간다, 넘긴다. 일단 기포까지 하겠습니다. 기포까지 하고 나중에 뭐 포분할을 할 준비까지 하고요. 이쪽으로 이제 들어서진 않을게요. 어, 조금 이따 들어서도 될 것 같고, 음, 이것도 뭐 계속 받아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살을 또 이렇게 올릴 수도 있는데 양득 주고 저는 역습을 하는 수를 좀 결정을 해볼게요. 좋아. 아, 때리고 이 옆으로 붙는다? 일단 뭐 살을 두 개 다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포를 이렇게 넘길라 그랬는데, 포를 대각선으로 넘길라 그랬는데 때리고 잡은 다음에 장군 치고 끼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게 약간 방어하기 힘들 것 같아. 그래서 살을 일단 올릴게요. 네, 국물관님 어서 오세요. 어? 뭐야? 이렇게 두고 여기 오면 먼저 때려야 되나? 먼저 때린다, 먹는다, 간다. 포가 넘겠지? 근데 마가 나오면 일단 때릴게요. 저도 같이. 여기 궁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포가 이, 이 자리 넘어오면은 이게 굉장히 무섭거든요. 아, 그러면 뭐 지금은 이렇게 지켜도 제가 이제 포가 넘어서 잡자고 하면 되고. 아, 아, 이것도 뭐야? 이거를 두고 나서 올렸을 때 일단 상까지 한번 나가볼까요? 뭐 언제든 잡을 수는 있으니까 상까지 나가고, 일단 이걸 잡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잡고 면으로 오는 거에 대해서는 뭐 살을 올린다던가 해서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걸 지금은 장군이 하나 무서워서 지금은 면으로 올까? 면으로 오죠. 요렇게 장군 칠 수도 있어요. 아, 일단 사, 아이고, 이걸 이쪽으로 스-, 둘라고 했는데 넘기는 수가 있네. 그러니까 그냥 궁을 내리겠습니다. 아직 덤이 유지되고 있어요. 여기 병 묶인 게 너무 크다 근데. 자, 살을 이쪽 살을 닫아야 되나? 어쨌든 살을 닫고 뭐 이렇게 공격할 마음이 없으시구나. 일단 뭐 차가 한 칸 들어서죠. 나중에 여기 장군 맛 보면서 궁을 트는 건 지금 약간 어려워요. 아, 이거야 뭐 이렇게 막아줘야겠네. 여기 마 옆으로 오겠다는 뜻 같은데 왔다가 이제 귀-, 여기로 틀면 되겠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가는 수도 있고요. 포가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좀 통렬합니다. 넘어갔을 때 여기 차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를 만져줘야 돼요. 아, 차를 안 만지면은 난리 나는 거죠. 이제 쉬었을 때 이쪽 차가 죽어요. 뭐 상? 줄 수 있어. 아, 아 근데 여기를 못 오는구나. 여기까지 딱 올 수 있는 자리였으면 좋았는데 이제 마가 빠져도 나중에 여기를 지킬 수 있으니까. 근데 공교롭게도 이 상이 딱 잡아주고 있어요. 갈 수 있는 자리가 뭐 상을 달라고 오는 자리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안나님은 아이디가 몇 개인 거예요? 아까 보니까 장기 두고 있던데. 뭐야 뭐야?
그냥 바꾸자. 네, 바꾸고. 아, 조심해야 돼. 일단 차가 진출을 할게요. 공 트는 게 안 돼, 지금. 제가 안 돼서 여기 묶인 건 계속 묶여놓고 살겠습니다. 이거를 올려볼까요? 아, 여기 차 가만히 있는 거 너무 답답하잖아. 음, 이게 뭐야? 이해, 이해가 안 되지? 어, 일단은 뭐 공을 이제는 틀게요. 포가 이렇게 넘어왔다가 여기 장군 치는 수가 없으니까. 아, 밀겠다. 뭐 밀 수 있지. 자, 아, 빠지고. 아닌데. 아, 때릴까? 반대를? 이걸 올리겠다는 뜻인가 보네? 그러면 나는 이렇게 두고 뭐 마가 이렇게 뜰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면 잡고 이걸 뭐 바꿀 수는, 다른 데로 피할 수는 없고. 아, 이렇게 두는구나. 그럼 뭐 하나 줘야지. 음, 근데 여기 묶어놓고 이렇게, 아, 이거 안 되네. 달라고 하고, 아, 일단은 여기로 와서 이거 달라고 하고 쫓고 이쪽으로 오면 안 되네. 네, 그냥 묶어 놓는 거죠. 뭐 묶어 놓고 뒤로 와야겠다. 이쪽으로 당겨올 수 있으니까. 아, 일단 뭐 수비는 대충 하겠습니다. 음, 넘어가고, 그 다음에 가횡을 노리면 마가 온다? 자, 이것도 뭐 올려서 말을 쫓으면 마가 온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로 와야겠네.
십 초 남았습니다.
장, 장군이랑 뭐 상 같이 잡는다? 이런 순간? 일단은 뭐 포, 아, 아, 여기도 와야 되나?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조심해야 되네? 씨름 당하는데? 그 다음에 차가 여기 한 칸 넘어서 멱을 막을 거예요. 너만 체포돼 있니? 아, 안 되네. 잠깐만요. 여기 왔다가,
십 초 남았습니다.
음, 여기로 넘겠다? 뭐, 좋아요. 일단은 이쪽으로 피해야겠네. 그리고 두 칸 들어서야겠네요. 아, 그건 너무 리스크가 커요. 요렇게 두는 게 나아요. 그냥 이, 이거 살려주고 그냥 말을 잡고 양마, 포랑, 포랑 양마랑 바꾸는 게 낫지. 졸도 걸렸으니까. 지금 차가 두 칸 들어서는 게 맞죠? 그러면 상을 잡는구나. 아, 뭐야? 이거 잡으면 되는데? 아, 이거 뭐 상마 잡을까? 지금 점수차가 어떻게 돼?
십 초 남았습니다.
잡고 십삼에 팔 점, 오 점, 점 오 이기고 잡고 잡을 때 이게 걸려. 그러면 사선으로 와. 좋아요. 일단은 뭐 기포가 좋죠. 다 뭐 부동이니까 이것도 부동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멱을 일단 막아주면은, 상멱을 막아주면 이 마도 뭐 갈 데가 없죠. 아, 포를 위로 올린다? 그러면 차가 피하기 때문에 의미가 있, 있을까 싶어요. 아, 상대가 이제 알고도 못 막게 해야죠. 행마, 행마의 그 성격은 알고도 못 막는 수를 두게 해야죠. 음, 반대로 빠진다? 일단은 뭐 그러면 여기로 오고, 다음 수에 외통이니까 대응을 또 하셔야 돼요. 살을 내린다거나 해야 되는데, 그때는 포로 살을 때리면은 궁으로 먹는다. 장군 친다. 올라온다. 장군 친다. 안 되네? 자, 일단 뭐 역을 막으면서 마달라. 음, 이게 뭐야? 먹고 사대하고 상에 뭐 이런 데 올라고 하, 하시나? 어차피 많은 갈 데가 없어. 요렇게 끼우죠. 그럼 상에 일단 와야 되는데, 이제 뭐 상잡으로 오면 되지. 이제 근거를 제거하면 되죠. 잡고, 이 상 어차피 못 드니깐요. 아, 상을 잡고, 아니 같이 상을 바꿔도 이 마 같은 경우가 지금 나올 데가, 올 데가 없거든요.
뭐 마포대 하라 이거야. 이길 마음이 있다면 계속 이제 포 맞추면 될 것 같아요. 기권하시죠. 아, 기권하시지. 대화 신청할까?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